삼백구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아, 삼백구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찾으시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오늘 제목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입니다. 어, 지금 코로나 질병으로 우리는 원치 않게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비대면 예배라도 일단 우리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의 성도님들은 우리와 같이 비대면이라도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어, 굉장히 상황이 힘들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기가 그들은 참 어려웠어요. 왜냐? 사회에서 단절되고 직장에 잘리고 심지어는 목숨을 위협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진짜 큰 결단이 아니고서는 신앙생활을 이어나가기가 더더욱 힘들죠. 어, 기, 그에 비하면 지금 우리는 어, 비대면으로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초대교회의 상황에 비하면요, 우리는 참 자유로워요. 참 감사합니다. 또 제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 우리나라가, 아, 우리나라가 뭐 저기 모슬렘 국가처럼 모슬렘을 국교로 한 나라다. 아, 그러면 이렇게 우리 예배라는 걸 생각 못해요. 예배 중간에 폭탄 터지고 막, 어? 예수 믿었다는 이유로 우리 사형당하고 그렇습니다. 그에 비하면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에서 너무 자유롭고 감사가 나오지 않을 수밖에 없구나라고 생각해봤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목숨을 위협받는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 있었지만 이들의 신앙생활은 매일 승리하였습니다.
야, 근데 초대교회 성도님들이나 우리들이나 똑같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는데 그 차이가 무엇일까? 오히려 그 어려운 환경 속에 더더욱 붙잡았으니, 독한 마음으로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으니 승리한 걸까? 여러 생각을 해봤는데 간단한 것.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매일 예배 속에 들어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일날만 예배가 아니고 주일날 붙잡은 말씀을 가지고 현장의 삶에서 매일 승리했어요. 이들은 육적 싸움뿐만 아니라 영적인 모든 싸움에서 다 승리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정시 예배를 통하여서 내가 있는 그 장소, 그곳, 그곳에서 나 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집중을 회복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를 회복해야 돼요. 이것은 영원한 것을 누리는 한계를 정복하는 비밀입니다. 대부분 성도님들이 나의 이십사 시를 이 오직이 아닌 염려, 걱정, 고민, 문제 속에 있어요. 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문제를 만나면 돌변합니다. 왜냐? 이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이십사 시 염려하고 이십사 시 걱정하고 이십사 시 고민과 문제 속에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의 주역으로 부르셨는데 늘 이 속에 있으면 안 되죠. 또 우리가 여기 플러스 불신앙 속에 있습니다. 이 불신앙 속에 있기 때문에 남의 말, 사람의 말 속에 갇혀 살고 있어요. 어, 이것은 또 우리의 뿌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과 생각에 각인된 것이 눈에 안 보이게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우리 마음 생각이 각인된 것에 늘 여기를 향해 집중하고 생각하고 갇혀 있는 거예요. 이 뿌리는 눈에 안 보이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뿌리가 무서운 이유가 반드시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어, 주일날에 강단의 말씀을 붙잡은 걸 이제 묵상을 하다가 오늘 메시지가 딱 붙잡혀졌는데, 묵상을 하다가 잠시 잊고 있던 사건이 하나 떠올랐어요. 또 누구에게도 말하거나 이런 사건은 아닌데 어, 처음 말하는 겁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 렘넌트 때 겪은 사건이에요. 당시 모 교회가 어, 제가 섬기던 모 교회가 갈산, 갈산동 갈산역에 있던 큰 교회였어요. 원래는 이제 공장 건물이었는데 그걸 리모델링해서 어, 만들었던 교회죠. 지금 청라에가 있는데 어, 교육관 안에 건물이 거기서 신학원, 청소년 신학원도 했는데 교육관 건물 안이 어, 칸막이 그 판넬? 샌드위치 판넬로 돼 있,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방음이 좀 잘 안 됐습니다. 하루는 교회의 중고등부 제가 모임이 있어서 교회에 왔는데, 저는 이렇게 어릴 적부터, 어릴 적부터 가정 안에서 늘 모임 시간이 있으면 삼십 분 전에는 가야 된다. 항상 어, 엘리트 사회로 가, 넘어갈수록 이 시간 개념, 시간 약속 이런 거는 철저하다. 그거를 이제 주입받아서 지금도 그렇지만 항상 삼십 분 전에 딱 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가지고 어, 구 주간에 정리한 말씀 묵상하고 점검하고 뭐 이렇게 기도하고 이러다가 잠깐 잠들었어요. 잠들어다가 어, 옆방에 수근수근대는 소리에 깼습니다. 제가 방음이 안 되기 때문에. 아니 딱 일어나 보니까 옆에 옆방에 그 당시 중고등부 여자아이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모여, 모여 있어요. 아무튼 자기들끼리 뭐 모이기로 한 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들으려고 들은 게 아니라 벽이 샌드위치 판넬이고 안에 스티로폼 되어 있고 방음이 안 되어 있고, 당시엔 또 제가 어, 귀가 엄청 좋았어요. 귀가 좋아가지고 어, 제가 들으려고 하는 게 들은 게 아니라 옆에 이렇게, 이렇게 벽에다가 귀를 댄 것도 아니고 가만히 있어도 소리가 다 새어나요. 그냥 선명하게 가만히 있어도 소리가 들려요. 뭔 얘기를 하나 했더니만 포럼을 하는 줄 알았거든요. 말씀 붙잡은 걸 가지고 나누고 포럼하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laughs> 남 욕을 하는 얘기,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남 욕을 애들이 모여서 어, 사람의 말 온갖 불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뭔 얘기인가 자세히 들어보니까 그 당시 우리 남, 중고등부 남자애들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돌려깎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가만히 들으면서 또 이제 제 욕도 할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제 욕은 안 하더라고요. 네. 어, 근데 너무나 근데 그런 상황을 접한 게 처음이라 가지고 신기했습니다. 저는. 야, 애들이 교회 예배 때나 이럴 때는 전혀 안 그랬는데 모이면 그렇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대학생이 되고 청년이 되고 어른이 돼서 보니까 그 당시 아이들만 그랬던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사역했던 뭐 초등 아이들이나 중고, 뭐 대학 청년, 어른 뭐 가릴 거 없이 계층별로 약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늘 사람의 말, 불신앙, 염려, 걱정. 어, 교회 안에 예배 때는 전혀 안 그러는데 현장으로 돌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온데간데 없어요. 지금 제가 말하려는 것은, 전달하려는 것은 그 뭐 모여서 불신앙을 하더라, 뭐 남 욕을 하더라 이런 이런 걸 고자질하려는 게 아니라 상태를 말하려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느냐, 이 상태. 어, 주일날 예배 때 받은 말씀에 승리하는 것 끝이 아니라 평일에 현장에 돌아가서도 이 말씀 붙잡고 항상 승리해야 됩니다. 오늘 그 말씀에 말씀 붙잡고 승리한 분들 중에 전도자를 도운 가이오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가이오는 이 가이오가 받은 축복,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놓은 사람이에요. 성경에서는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특별히 식주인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전도인의 식주인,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 나라의 이유를 알고 인생을 살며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는 이 순서를 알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삶의 가치를 제대로 아는 자이죠. 어, 가이오의 역할은 식주인의 역할을 했는데 재산이 많았는데 가이오에게 재산은, 재산이란 별 의미가 없었어요. 전도와 선교를 위한 도구였을 뿐입니다. 가이오의 영적 상태이죠. 그의 생각이고. 남에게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지금도 물질이라는 게 성공의 보증수표예요. 물질을 위해 살아가죠. 심지어는 물질에 잡혀 삽니다. 그런데 가이오는 그렇지 않았어요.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세계복음화에 헌신하였습니다. 그것도 그 당시에 예수 믿으면 붙잡히고 사회에 단절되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는 그 상황에. 왜냐? 이 복음이 너무 귀하고 이 복음을 너무나도 사랑하기에 위험을 무릅쓰고 전도자를 위해서라면 목이라도 내놓았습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부어주실 수밖에 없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전도자를 도왔기 때문에 물질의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 아니에요. 이런 조건부적인 축복이 아니라 이 사람의 중심입니다. 가이오는 자신이 부자가 아니었어도 똑같이 이렇게 헌신했을 것입니다. 가이오는 전도자 바울과 또 오늘 어, 이 요한 삼서를 기록한 사도 요한을 도운 사람입니다. 오늘 이 가이오를 통하여서 영적 상태, 여러분들은 매일 서밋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삼오늘이에요. 왜 삼오늘이냐? 어, 삼오늘이 무엇이냐? 오늘의 말씀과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전도를 늘 붙잡아야 돼요. 말씀과 기도와 전도는 하나입니다. 신앙생활의 하나예요. 근데 왜 오늘이란 말이 붙여져 있냐? 어제, 오늘, 내일, 내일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가운데 날마다 때에 따라서 내게 주시는 응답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오늘의 말씀, 그리고 오늘의 전도, 여러분들의 하루 스케줄 속에서 모든 만남과 사건과 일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걸 놓고 오늘의 기도, 사문을 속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걸 하나로 묶어서 정시 예배라고도 합니다. 이 비밀이 있으면 무엇이 따라오냐? 어, 오력, 예, 성령 충만. 오늘 본문 말씀에 요한 삼서는 사도 요한이 그 전에 쓰던 서신서였던 요한 일서와 요한 이서와는 다르게 요한 일, 이서는 그 당시 이제 교회에 보낸 서신서, 서신서인데 요한 삼서만큼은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그 인물에게 보내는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전도자가 가슴에 늘 담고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이 개인에게 보낸 편지예요. 한마디로. 여기 뭐라 써있냐? 오늘 본문 말씀만 딱 보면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기를. 네 영혼이 잘돼야 범사가 잘된다. 영적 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순서를 바꾸셔야 돼요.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비밀입니다. 어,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먼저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현장과 교회 모든 것 살리는 축복을 얻으셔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의 정시 예배 속에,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집중 속에 나의 영적 상태를 뒤바꾸는 가운데, 이거는 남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왜냐? 신앙생활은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이기 때문에 뭐 남이 뭐 이렇게 도와줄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거. 요 속에 들어가는 가운데 오력의 힘을 받으셔야 돼요.
먼저 영적인 힘이 따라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 존재예요. 어, 삼 단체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지금. 창세기 삼 장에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선악과를 먹, 먹고 난 결과도 중요하지만 이 사단 마귀가 뱀속에 들어가서 뭐라고 말했냐. 선악과를 먹게 된 동기가 중요해요. 삼 장 일 절과 육 절을 읽으면 선악과를 먹은 동기, 이유가 네가 하나님처럼 돼. 하나님처럼 되려는 동기 속에 먹었죠. 어, 모든 사람은 영적 존재라 하나님의 형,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이죠. 삼 단체는 그거를 가지고 찝는 거예요. 어, 네 안에 무한한 잠재력, 뭐 명상을 통한 뭐 초능력, 뭐 이렇게 얘기하죠. 영역, 영적인 힘을 얻으셔야 돼요. 이걸 얻으면 지력, 특별히 학생들은 내 힘으로 공부하면 안 돼요. 불신자들과 똑같은 수준과 똑같은 능력과 똑같은 시간으로 공부하면 상대 안 됩니다. 그 사람 상대가 된다 해서 그렇게 불신자들과 어떻게 뭐 어, 대등하게 한다 해도 어, 그런 그런 그렇게 공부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불신자들과 더 뛰어난 축복을 얻어야죠. 성경 속에 증인들이 있는데 뭐 이삭은 백 배의 축복, 아니, 샘의 근원을 얻어버리는데 이 지력 속에서 영력, 지력, 체력, 세계복음화를 위한 오대양, 육대륙 뛰기 위한 체력, 경제력 당연히 따라오겠죠. 마지막 인력, 모든 만남, 모든 인간관계, 어, 영적인 힘을 얻으면 모든 부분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지만 또 하나예요, 이게. 어, 이 영적 원리를 참 무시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이 부분을 또 묵상하다가 떠오른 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러면 네가 권능을 얻게 될 것이다. 위에서 주시는 힘을 네 것으로 만들 것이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삼칠 하게 될 것이다. 참 그 말씀이 맞다. 저는 이렇게 보세요.
묵상할수록. 그래서 결론으로는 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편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서밋 타임에 실천해 보시길 바래요. 이 기도라는 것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 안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를 바꾸고 이것을 항상 누리게 되는 한 단어를 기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별거 아닌 게 아니죠. 기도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눈에 안 보이는 천사가 반드시 움직입니다. 보좌의 축복이에요. 영적 세계를 못 믿는 사람은 도저히 이 사실을 믿지 않을 뿐더러 기도할 필요가 없겠죠. 기도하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응답을 얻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하는 축복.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삼칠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이삼칠의 빛, 한마디로 복음의 능력이죠. 빛이 비춰지면 사단은 물러나게 되어 있어요. 오늘도 내가 가는 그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눈에 보이지 않게 일어나는 영적 과학입니다. 어, 오늘 말씀, 기도, 전도, 사문을이 항상 우리가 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으로 나의 각인된 것을 바꾸시고 편집하시길 바랍니다. 사문을 속에 오늘 눈에 보이지 않게 나에게 시스템처럼 자리 잡아온 이 불신앙의 뿌리를, 잘못된 영적 상태를 뒤바꿔내야 돼요. 가이오가 이 헌신할 수밖에 없는 축복, 어, 영적 순서 원리를 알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 어, 그 비밀이 이 비밀 속에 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불신앙의 이 불신앙과 모든 상태를 바꾸는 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그 키가 기도요, 정시예배요, 사문월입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게 하시는 전 성도님들에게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중요한 응답의 날, 치유의 날, 불신앙이 무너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혹하는 육신의 것이 모든 불신앙하는 체질이 무너지도록, 존재하고 있는 사단의 세력이 결박되도록, 불신앙하는 우리의 체질이 바뀌어지도록, 하나님께 참 감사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생이 전도에 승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자신이 응답을 받는 참된 오늘 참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